라무야, 미안해. 1, 2, 3, 4, 5, 6. 어떡해.
어? 뭐 하는 거야? 아니, 라무야, 그거 새로운 놀이 하는 거야?
아, 아니야. 줄넘기 줄이 엉켜서 그래. 좀 풀어줘, 페로야. 아, 그렇게 재밌니?
<laughs> 아니, 손만 놓으면 되는데 왜 그러고 있는 거야?
그러네. <laughs>
<laughs> 자기가 자기를 꽁꽁 묶다니 정말 웃긴다. <laughs> 웃겨. 호비랑 베니한테도 말해줘야지.
저기 잠깐만. 기다려. 절대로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알았지?
알았어. 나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 걱정 마.
약속했다.
응, 약속했어.
1, 2, 3, 아.
이번엔 나 할 차례지?
얘네들도 줄넘기 하네.
아, 페로구나. 페로 너도 할래?
<laughs>
어, 왜 웃는 거야?
아니야, 아무것도.
하더라도 내가 먼저야.
알았어.
1, 2, 3, 4, 5, 6, 7, 8,
겨우 팔에서 넘어지다니 웬일이야?
페로가 자꾸만 웃으니까 신경이 쓰이잖아.
<laughs> 못 참겠다.
뭐가 그렇게 웃겨?
있잖아, 라무가 말이야. 줄넘기를 하다가 말이야. 이렇게 돼서 저렇게 돼서.
<laughs>
<laughs> 그치, 웃기지?
아, 진짜 웃기다. 뭐가 그렇게 웃겨? 라무가 줄넘기 줄로 자기 자신을... 라무야! 비밀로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했는데 이제 페로 너하고는 안 놀아.
아이, 라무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이, 라무야, 진짜 미안해. 라무야.
페로야!
라무는?
화가 나서 나랑은 말도 안 해. 어떡하냐?
정말 화가 많이 났나 봐.
어떻게 하지?
어휴.
아, 심심해 죽겠네.
그러네. 뭐 재미있는 일 없을까, 형?
에휴, 지금 찾고 있는 중이잖아. 에휴.
참, 그렇지.
호비랑 페로 저기 있다.
어? 야, 호비!
미루야!
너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어?
페로 때문에 라무가 엄청 화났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다시 사이가 좋아질 수 있을지 생각하는 중이야.
어? 아하, 마침 사이가 좋아지는 주문을 하나 알고 있는데.
뭐? 아, 정말이야?
어, 우리 할머니가 알려주신 특별 주문이지. <laughs>
알려줘, 빨리! 빨리 말해주라! 어떤 건데?
형, 나한테도 알려줘.
에이, 페로가 먼저야. 알았지?
응?
자, 그럼.
형아, 사이가 좋아지는 주문이라니 진짜 그런 게 있는 거야?
에이, 잠깐 이리 와봐.
뭐?
사이가 좋아지는 주문 같은 걸 내가 알 턱이 없잖아.
그럼 왜?
그냥 장난 좀 치려는 거야.
뭐야?
조용히 좀 해.
아, 미안.
그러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알았어요.
좋아, 특별히 알려주지. 자, 그럼 먼저 두 손을 모으고 미안하다고 하는 포즈.
두 손을 모으고.
그러면 다음은 이렇게 몸을 흔드는 거야.
에? 아, 그렇게 이상한 춤은 나는 못 추는데.
어, 그래. 화해하기 싫은 모양이구나.
아, 알았어. 할게.
아, 그럼 다음은 두 팔을 벌리고 한쪽 다리를 든다.
아, 이렇게?
그리고 나서 두 손으로 얼굴을 잡아당기고는 아파파 푸푸푸푸푸푸링을 10번 외친다.
아파파 푸푸푸 푸푸푸 뿌링, 아파파 푸푸푸 푸푸푸 뿌링, 아파파 푸푸푸 푸푸푸 뿌링. 아, 저기 이것도 하면 어떨까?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거 좋지? 자, 그것도 추가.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이것도 좋지 않을까? 장, 짜장, 짱, 짱, 짜장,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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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좋았어. 그것도 추가.
창창창창창 창창창 차장창창 차장.
좋아. 그럼 처음부터 다시 기쁜 마음으로 해야 효과가 있는 거야.
아파파파 푸푸푸푸푸푸푸 뿌링, 아파파 푸푸푸푸푸푸 뿌링, 아파파 푸푸푸푸푸푸 뿌링, 아파파 푸푸푸푸푸 뿌링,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
좋았어. 지금 그 춤을 사람들 없는 데서 계속 추면은 반드시 화해할 수 있을 거야.
고마워.
하지 마, 페로야.
그런 거 해봤자 소용없을 거야.
뭐야? 모처럼 내가 특별히 주문을 가르쳐줬더니만.
난 말이야, 라무랑 화해할 수만 있다면 뭐든지 다 할 거야.
아파파 푸푸푸푸푸푸 푸링.
어?
아파파 푸푸푸푸푸푸 푸링. 아파파 푸푸푸푸 푸링.
이게 무슨 소리지?
아파파 푸푸푸푸푸푸 푸링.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페로잖아. 대체 뭐라는 걸까?
창창창창창창창창창.
아무튼 <laughs> 엄청 웃긴 춤이네. <laughs>
아파파푸푸푸푸푸 푸링.
우리 둘만 있으니까 심심해.
페로랑 라무가 얼른 화해하면 좋을 텐데.
페로 그 요상한 춤 진짜 추고 있을까? 있잖아, 나 엄청 웃기는 춤 봤다. 뭔데? 진짜 진짜 웃기니까 한번 보러 가봐. 저기 라무야, 이제 그만 페로 용서해주면 안 될까? 뭐? 왜? 그 이상한 춤, 라무 너랑 화해하고 싶어서 추는 거야. 나랑? 그런 웃긴 춤을 춘다고 무슨 화해가 돼? 그게 말이야, 미루가 그러는데 화해의 춤이래. 그런 춤이 세상에 어딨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하지만 페로는 아주 심각해.
라무 너도 페로가 웃기는 춤 추는 걸 보고 우리한테 얘기하러 왔잖아.
아파파 푸푸푸푸푸 푸링. 아파파 푸푸푸. 아유, 아직도 더 해야 하나. 힘들어.
페로야.
어? 아, 라무야, 내가 정말 잘못했어.
나야말로 그렇게 화내서 미안해.
어? 그러면 나 이제 용서해 주는 거야, 라무야?
응.
고마워.
<laughs> 하지만 앞으로는 약속 지켜줘.
<laughs> 응, 물론이야.
잘됐다, 정말. 응.
엄마, 아직도 화 많이 났을까?
그 꽃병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거였는데.
미루 형이 집안에서 야구를 하자고 해서 이렇게 된 거잖아.
니들도 같이 했으면서 뭘 그러냐?
엄마 화 풀릴 때까지 여기서 이러고 있어야 하다니.
그래, 지난번 페로처럼 누군가 또 놀려먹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아?
미루야!
페로다!
저번에
아, 그건 내가 좀 심심해서.
고마워.
아?
에?
니들 덕분에 라무랑 화해했거든. <laughs>
정말로?
그런 요상망측한 춤으로?
잘 됐네. 또 그런 비슷한 일이 있으면은 언제든 나한테 얘기해.
응, 고마워.
들었어? 그 춤을 추었더니 진짜 사이가 좋아졌대.
좋아! 우리도 그 춤 추면 엄마가 화 푸시겠지? 아파파푸푸푸푸푸푸푸링, 아파파푸푸푸푸푸푸링. 다시 한 번! 아파파푸푸푸푸푸푸링, 아파파푸푸푸푸푸푸링.
간다!
으아! 어.